이름은 또 좋은 해석이시고요. 그리고 그 당시에 실제로 단경주경에 어떤 뜻이 있었던 걸로 기억하거든요. 예, 그 사전적인 의미가 지금은 잘 기억이 나지 않는데, 근데 그거를 의도하고 짓진 않았는데 그렇게 봐주셨다면 좋은 해석인 것 같습니다. 그리고 그 당시에 이름은 원래 뭐 다경이었나? 맨 최초의 시나리오에서는 그랬을 거예요. 그랬다가 이제 그때 뭐 인기리에 방영하고 있던 어떤 드라마도 주인공이 다경이어가지고 그때 좀 겹치는 뭐 그런 이슈가 좀 있어서, 예, 니은을 하나 더 추가했던, 예, 그렇게 만들어지지 않았나 하고 희미한 기억을, 예, 되짚어 봅니다. 예, 다음은.
참 이름이 재밌는 게 그 단경이 거꾸로 뒤집으면 경단이잖아요. 약간 경력 단절을 의미하는 것 같기도 하고 여러 가지 해석이 참 가능하네요. 네, 현수 배우님.